배우 한예슬에 대한 기사에 악성 댓글을 남겼다가 일 심에서 유죄를 선고받았던 한 누리꾼이 이 심에서는 무죄 판결을 받으며 사건이 마무리됐습니다. 법원은 이 누리꾼이 쓴 양아치 등의 표현이 형사처벌까지 갈 정도는 아니라고 판단했습니다. 서울중앙지법 형사부는 모욕 혐의로 기소된 A씨에 대한 항소심에서 무죄를 선고했고 검찰이 상고를 포기하면서 이 판결은 그대로 확정됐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이천이십일 년 한예슬의 남자친구가 유흥업소 출신이라는 의혹을 다룬 한 기사였는데요. 여기에 A씨는 이래서 양아치 날라리들은 안 되는 것임. 나잇값 좀 하자. 부록에 뭐하는 짓임? 이라는 댓글을 달았습니다. 이에 한예슬 측은 A씨를 모욕 혐의로 고소했고 검찰은 벌금 삼십만 원의 약식 기소했죠. 하지만 A씨는 이에 불복하며 정식 재판을 요청했습니다. 일 심 재판부는 A씨가 쓴 부록이라는 표현에 주목했습니다. 기사에 한예슬의 나이가 명시돼 있던 점을 들어 이 댓글이 한예슬 본인을 지칭한 것으로 판단했죠. 또 양아치, 날라리 등의 단어가 경멸적인 표현으로 표현의 자유로 보호받기 어렵다며 유죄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이 심에선 전혀 다른 결과가 나왔습니다. 재판부는 A씨의 댓글은 특정 개인에 대한 직접적인 경멸보다는 연예계나 사회 전반의 분위기에 대한 비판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 고 판단했습니다. 이어 발언 자체가 부적절한 것은 맞지만 형사처벌 대상이 될 정도로 악의적이거나 위법성이 크다고 보긴 어렵다 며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한편 천구백팔십일 년생으로 올해 마흔세 세인 배우 한예슬은 이천이십일 년 열 살 연하의 연극배우 출신 류성재와의 열애를 공개했고 지난해 오월에는 류씨와 혼인신고를 마쳤습니다. 하지만 열애 사실이 알려진 직후부터 한예슬은 각종 악성 루머와 댓글에 시달려왔는데요. 특히 유튜브 채널 가로세로 연구소는 류성재가 과거 유흥업소에서 여성 고객을 접대하는 호스트로 일했다고 주장했고 이 의혹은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빠르게 퍼졌습니다. 이에 대해 한예슬은 류성재는 연극배우였고 가라오케에서 일한 적은 있으나 이는 호스트바와는 다른 누구에게나 열린 공간이었다 고 반박했습니다.